네, 현재 지금 호세 미구엘 페르난데스 선수와 수베로 감독이 현재 지금 한국에 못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지금 현재 그 여권이 지금 발급을 받지 못해서 못 들어오고 있긴 한데, 그 이유가 지금 현재 쿠바도 그렇고 이제 베네수엘라 그쪽에서도 지금 현재 반정부 시위도 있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지금 현재 지금 입국을 막고 있는 상태여서 여권 발행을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지금 행정상의 문제가 조금씩 있고 그 행정마비가 일어남으로써 지금 현재 여권을 발급받지 못해서 현재 한국에 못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뭐 물론 이제 아직 겨울이고 이제 시즌 시작하려면 시간이 좀 남았는데, 근데 이제 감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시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들어가지 못해서 이제 비대면으로 이제 정보나 이제 이, 이, 그 지시를 하고 있다고 듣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페르난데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산에서는 무조건 재계약을 할, 재계약을 했고, 그리고 이제, 이제 바꾸는 거 없이 그대로 간다. 어, 늦어져도 그대로 타자를 데리고 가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사실 근데 이게 이때까지 이런 적이 없었던 경우라 가지고 지금 뭐 두산 관계자들도 그렇고 이제 한화 관계자들도 지금 좀 당황하고 있는데, 사실 이렇게까지 늦게 오게 되면은 이제 합류 부분에서 조금 어, 불편감이 있고, 그리고 이제 감독 같은 경우에는 어, 세세한 부분이나 이제 신인들, 신인들 같은 경우에 이제 자기가 지도를 하고 지켜봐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그러지 못하고 있는 점에서 한화 입장에서는 매우 지금, 어, 생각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페르난데스 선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훈련 같은 경우 훈련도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는 상태고, 지금 뭐 쿠바까지 들어간다는 얘기까지 있어가지고 과연 여권을 발행받을 수 있을지 그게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다음은 황대인 선수랑 채은성 선수 얘기입니다. 어, 황대인 선수는 기아타이거즈 소속이고 작년에 이제 터커랑 이제 유민상 선수죠. 유민상 선수가 원래 일루를 봤었는데 유민상 선수가 잘 못해서 지금 방출을 당하게 됐고, 황대인 선수가 작년에 이제 팔십육 경기 정도 나오면서 일루수를 이제 메꿔주는 상황이 됐는데, 황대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타자죠. 그리고 우타자이기 때문에 올해 이제 나성범 선수가 오면서 이제 최형우 선수와 이제 나성범 선수 사이에 이제 우타로 들어가게 되면서 타선이 좀 더 짜임새 있는 느낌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약간 타격 폼이라든지 그냥 치는 걸 봤을 때 옛날에 어, 한화에도 있었고 기아에도 있었던 이범호 선수가 조금 생각이 나는데, 어, 그 정도 활약을 해줄 수 있으면 굉장히 이제 만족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채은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외야입니다. 외야인데 이제 그 박해민 선수가 엘지로 갔고, 엘지 같은 경우는 외야 자원이 원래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일 루수 전향을 하게 되면서 이제 일 루수 공백을 메꾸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삼 루수는 이제 외국인 선수가 이제 들어오게 되면서 더욱더 이제 일 루수가 필요한 상황인데, 작년에 이제 사 번까지 친 이제 채은성 선수가 일 루를 전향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 루수로 전향을 해가지고 수비적인 면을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수비적인 걸 어느 정도 해주고 그 작년만큼의 성적을 내준다면은 굉장히 일 루수로 이제 전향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은 두산 일 루수 양석환 선수에 대한 얘기입니다. 어, 양석환 선수가 작년이죠. 작년에 이 대 이 트레이드를 하게 되면서 이제 엘지에서 두산으로 넘어오게 됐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양석환 선수가 그렇게 잘 치는 선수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뭐 타점도 많거나 그런 선수도 아니었고, 그래서 일 루수 보강, 그때 이제 오재일 선수가 삼성에 가게 되면서 일 루수가 이제 공백이 생겼고, 그 공백을 메꾸기 위해서 이제 양석환 선수를 데리고 왔습니다. 양석환 선수를 데리고 올 때만 하더라도 과연 성적을 낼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 이제 올해 끝나고 나서는 이제 양석환 선수를 데려온 게 신의 한 수였다 그런 얘기도 하는 사람이 있고요. 그리고 실질적 성적이라든지 뭐 상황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이제 두산이 이득을 챙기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사실 양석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 함덕주 선수랑 또 최지선 선수도 있었죠. 그래서 함덕주 선수 같은 경우에는 마무리도 뛰고 선발도 뛸 수 있는 자원이었기에 이제 마이너스 되는 부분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이번 시즌이 끝나고 난 다음에 봤을 때는 이제 함덕주 선수 겨우 뛰지도 못했고요. 양석환 선수 같은 경우에는 두산의 이제 플레이오프 같은 경우에도 잘 치면서 결국 이제 두산이 계속해서 올라가는데 핵심적 역할도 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양석환 선수가 또 연봉도, 지금 연봉도 올라가게 됐고, 연봉이 올라가게 되면서 이제 자신감도 생겼을 거고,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자신의 커리어 하이인 이제 삼십 홈런에 백 타점을 도전한다는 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지금 페이스 그대로 유지한다면은 삼십 홈런에 백 타점까지 노려볼 만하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근데 이제 몸 관리나 이제 일루수 출장을 계속 하면서 이제 수비적인 면에서도 조금 나아지는 부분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